네, 용인 한 바퀴입니다. 아, 여기가 시청의 야외음악당 앞에 여기 세차하러 왔습니다. 여기 용인시청 안에는 특별한 세차장이 있습니다. 이름이 효세차장. 자, 세차를 이제 혼자 할 수 있느냐? 같이 하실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들어오시죠. 잘생기셨네.
아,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노인일자리 전담기관 용인 시니어클럽에서 일하고 있는 심광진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심씨세요?
어, 네, 맞습니다. 저 심씨입니다. 네.
아, 예, 예, 심씨. 학력이 어떻게 되시는?
아, 저 보짜 학렬이신데.
예, 예.
어, 네, 맞습니다.
보짜시세요? 아, 예, 아, 예. 오늘 심씨 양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심씨 하세요.
아, 네.
저는 보씨, 아, 보씨 하죠, 보씨.
<laughs>
효세차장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친환경 세차를 하고 있는데요. 그걸 스팀으로 합니다. 물세차가 아니라. 근데 거기서 더 중요한 거는 만 육십 세가 넘은 어르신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저희가 세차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어르신들은 어떻게 보면 고용이 된 형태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차는 제가 보, 보내고 새로 얻은 차, 에쿠스 리무진.
네, 제 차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게 좀 씻어보려는데.
아, 차가 뭔, 뭔데요?
예, 기아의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이, 이거예요? 아, 스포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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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 경차 같은 거 그거?
<laughs>
자, 오늘 세차를 하러 갑시다. 에쿠스 리무진. 저 에쿠스 리무진.
예, 차가 조금 크네요.
아, 어르신, 아, 좀 크죠? 아, 아,
예.
선생님, 이렇게 차가 크면 요금을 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에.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 여기 있네요. 심시, 심시 차는 어, 뭐죠? 저거 아니에요? 저거, 저거, 저거?
저, 저 가격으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laughs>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저기.
많이 저렴하죠.
많이 저렴해요.
예, 스팀은 일반 세차하고 값차가 배가 나요. 예, 스팀이 훨씬 비싼 거예요, 이거.
오, 재밌다. 농약 뿌리는 것 같은데, 농약?
괜찮아요. 자동차.
어, 이 차가 좀 지저분하네.
아니 뭐 지금 세차를 하러 오시는데 이렇게 용물을 이렇게 뿌리시고 계세요.
네. 제가 얼굴밖에 없는 사람이라 신경 써야 돼요. <laughs>
그럼요. 원래 심씨가 좀 한인물 하거든.
아, 그럼요. 아, 네.
아, 그럼요. <laughs> 이 많이 뿌린다고 좋은 게 아닐 거 아니야. 공부 많이 한다고 공부 잘하는 게 아니거든. 우리 심씨 위에 좀 뿌려봐요, 위에.
아, 네, 알겠습니다.
위에. 아, 엠블럼. 엠블럼이 중요해.
엠블, 아, 그래요?
전에 엠블럼을 누구 줘, 줘버리는 바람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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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요?
가만히 있어봐. 여기, 그라운드 좀 카메라.
네.
여기.
아, 여기, 여기요. 아, 보이, 너무 좋은 차라서 카메라 숨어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매트를 꺼내봅시다.
야, 근데 차, 차 진짜 넓다.
보씨, 여기 심씨 여기서 노는데요?
어? 심! 뭐해, 심씨 지금?
아, 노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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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갖다 놔, 갖다 놔.
아, 아, 예, 예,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아, 그래.
예, 예. 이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할게.
차는 제일 먼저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되거든요.
예. 오케이.
아.
예. 빨리 닦아, 빨리 닦아. 야, 이거 긁혔어. 아, 몰랐는데.
아.
세차의 단점이네. 몰랐, 몰랐는데 세차를 하고 나니까 이게 드러나는군요, 이게.
어르신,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다 하고 있는데 전문가가 보기에는 조금 위협합니다만은.
<laughs> 있는데.
어르신, 이 문을 네 개 다 하는 거예요?
예,
아, 예.
아니, 벌써 지치신 거 아니죠? 세차도 하셔야 되는데 체력 아껴두셔야 돼요.
우리 세차에서 제일 중요한 왁스 바르기.
왁, 왁스도 발라요?
예, 해야 되죠.
시니어 사업 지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시니어 클럽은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으로 올해는 천사백 명의 어르신들하고 저희가 총 스물아홉 가지 사업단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가 노력...
닦으면서, 닦, 닦으면서 얘기해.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닦으면서 얘기해.
그럴까요? 되게 뭐라 그러시네요. <laughs> 아니, 같은 학년이라고 해서 오늘. 네, 무튼 저희 시니어 클럽 진짜 어르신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찾으시면 되세요.
닦으면서, 닦, 닦으면서 얘기해. 닦으면서, 예.
네네네네네네. 아, 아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못할 것 같아요.
아, 내가 올라가라고?
아, 예, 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아, 제가. 여기 앉았어요, 여기. 본인 차니까. 아, 제 차, 제 차에서 이렇게 안 해요. 이게 형님 차니까 더러우면 안 되잖아요. 세차장 취업하셔도 되겠어요, 나중에.
어, 저요?
예.
같이, 같이 합시다, 같이.
그래도 십오 년 정도 먼저 들어가실 것 같으니까.
<laughs> 아, 덕담 감사합니다.
네네.
아, 차 오지게 크다, 차가. 실내 세차를 해봅시다.
야, 어르신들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꿀 빨고 있는데? <laughs> 심시청에서 꿀 빨고 있는데. 야, 이제 D죠, D. D, D.
<laughs> 니가 왜 이렇게 넓어? <laughs> 와.
이 차가 리무진이요, 리무진. 구석구석 잘해요, 구석구석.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저 안 보인다고 대충대충 하면 안 되고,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저 지금 완전 열심히.
이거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차가 기대되네요.
아, 그럼 기, 기대되죠?
<laughs> 아, 네, 기대돼요.
아, 아.
네.
이걸 전체를 해서 문, 문도 확인해 돼요.
예. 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고객님 마음이고 우리는 이래가는 절대 못 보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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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와, 여기만 세 번 닦았어.
먼저 뿌리고
와, 때깔이 달라지네.
자, 오늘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배웠으니까, 배웠으니까 좀 잘할 수 있겠죠?
아, 완전 잘하죠.
아, 그럼요.
<laughs>
두 번째 차. 아, 아담하네요, 차가. 그런데 거기서 좀 더, 아, 그래요, 저.
전문가를 모시기 위해서, 네.
그분 한번 모시고 같이 하시죠.
아, 저는 에쿠스팀 세차장 담당자로 있는 전서준 사회복지사입니다.
그에 앞서서, <laughs> 어, 마음에 드세요?
자, 준영 씨, 빠바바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 차가 이게.
또 딱 마지막.
어, 또 해요? 제 차가 아닌데, 굳이. 굳이.
저 왔어요.
심하다 이거는.
<laughs> 욕하신 거 아니시죠?
매트를 하나 사시는 게 어떨까? <laughs> 심씨, 우리 용병은 잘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게 파견 갔어요.
아, 용병 이게 아, 어, 용병 지금 여기 남의 차 닦고 있으면 어떡해?
아, 지금 세차가 조금 미비된 부분이 있어갖고
어. 그럼 내 차는, 내 차는 왜 안 해줘?
그건 너무 완벽하게 했습니다.
아, 아, 빨리 끝나신 대로 어, 돌아와요.
저희 과장님 완벽한 완벽한 분이세요.
이거 내 차가 아니잖아. 다 했지, 다 했지, 다 했지. 빼라 그래, 이제. 차 빼라 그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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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벗겨졌나봐, 벗겨졌나봐.
묻어버린 거는 안 돼.
벗겨진, 페인트 벗겨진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세차를 이렇게 대충대충 하시면 어떡해요? 지워지는 거 가지고 지금 안 지워지신다고.
아, 네. 오늘 이렇게 세차를 한번 경험해 봤습니다. 오늘 뒤늦게 많은 도움이 될 뻔 했는데 참 아쉽네요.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쉽네요. 아.
효세차장, 어르신들 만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하는 효세차장입니다.
이상부터, 예.
어, 시중가보다는 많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와서 이용해 주시고요. 물론 이제 와서 직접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맡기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체험해 본 거니까 이런 식으로 세차를 하신다는 거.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인연이 있으면 자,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아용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